적이 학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 이제? 아, 탈진 너무 길다, 이거. 나 뒤태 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Mega kill!
야, 씨. 진짜 다 만들었다. 원래 꿀. 방금 이상하지 않았어, 뭔가? 화면이?
마무
아, 탈진 두 개 박혀! 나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야, 너, 씨, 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인이라 먹었질지도? 하나로 안 뺏기면 되거든? 아, 뺏기는 건 좀. 뺏기는 건 좀. 왜 바론도 줘야 돼? 이렇게 되면. 하나, 쏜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솔직히 진짜 많이 했다. 진짜 거의 다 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진짜 나 근데 나 진짜로 이 포지션 후회 없다. 진짜로. 난 너무 후회 없는 포지션이었고 진짜 최고의 포지션이었고 최고의 그거였다고 생각해 나는. 어? 아, 또 베인이 하고 싶다. 그렇게 고통받았어도 베인이 하고 싶어! 어둠에 빠진 자들을 해볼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Yes. 내가 먹어도 될까 이거를? 내가 먹어도 될까?
모든 것을 발가벗.
뭐야? 왜 나랑 안 놀아줘, 씨. 야, 나랑 왜 안 놀아줘? 아니, 이거 왜 나랑 안 놀아줘? 모데카이저야.
두 눈으로
너 그거 게임 망치는 거야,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게임 망침에 해당되는 행위라고. 백스는 어디로 가나요? 아, 백스는 미드를 포기하지 못하는 모습! 하지만 모데카이저의 미친 망치로 인해 CS를 다 뺏기고는 뺏기는데도, 아, 미드를 포기하지 못하네요. 이거 맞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백스 근데 죽어버린 모습. 대포 안 돼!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오케이. 아, 너무 슬퍼요. 너무 슬픕니다. 미드 너무 슬퍼요. 아, 모데카이저의 땡깡이. 스쿨 아이돌 아유 무다 뿅뿅이가. 아이고, 어떡해.
저들은 정화될
나랑 상대하기 너무 싫은가 본데. 상대해도 되는데, 근데. 이렇게 잘난 폐인이 아니라서. 아이고, 우리, 공 날라가요가. 아, <laughs> 포기하지 않는 백스의 모습. 아, 멋있다, 멋있어. 이거지. 포기하지 않는 게 맞긴 해. 어? 그 자존심 싸움이다. 해봤자 좋은 게 하나도 쓸모가 없어요. 하나도 없어. 어? 포기하지 마, 백스! 너의 권리를 찾아! 미드 쓰는 게 너의 권리잖아. 쉣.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Triple kill.
야, 내 포지션 미쳤다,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두려워하게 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사위 던져졌.
그렇게 top carry한 것 같진 않네? 저러고 말도 안 해? 와, 너는 뭐지? 그럼 왜 이렇게 한 거야? 나 이해가 안 되네, 이거.
정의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다.
타협하지 않는다! 타협하지 않는다! 아, 타협하지 않는다!
이 세상은 오래가지 않아.
Oh, shit. 진짜 무섭다. 그래서 뭐, 어쩔 건데? 야, 너가 뭐 어쩔 건데? 내가 이렇게 하면 어쩔 건데? 어? 어?
옳거나 그르거나 둘 중 감정 따윈 버려야 해. 인내하라!
퍼스트 블러드.
수 있지.
35%인데, 나? 어?
불꽃을 터뜨려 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죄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셰이코, 너 최고다.
어지지 않는
셰이코, 너가 최고다. 너가 박스 박스다.
완벽한 인간은 없지. 난 인간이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임마.
네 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멈추지 않아. 절대.
우, 우후. 야, 싱싱하네, 싱싱. 오!
생중입니다.
빛나는 영광을 향해 비상하리.
급하긴 급했나봐. 이게 신경론이거든.
빛으로 구원을 얻어라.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 못.
아, 아, 아.
온전히 비상하리.
흠이, 씨.
제압되었습니다.
날개가 없으면
아, 개사기네.
처치했습니다.
사기챔이네 이거.
세상은 불의로 골마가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빛의 분노를 느껴라. 타락한 자에게
전장의 지배자.
불꽃을 퍼뜨려 주마.
야, 탑을 지킬게 얘들아.
불꽃이
아니 이게 아, 현상금 걸린다고?
내면의 어둠을 무찌르고 영광의 날개를 펴리라.
상대가 이렇게 센데? 20초 동안 내가 살 수 있을까? 10초 동안 살아남아야 돼. 16초 동안 살아남아야 돼. 현상금 파티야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악의 누리는 불태워야 하는 법. 불꽃을 퍼뜨려 주마.
학살 중입니다.
죄악을 태운 불꽃. 그곳에서 난 태어났다.
나 이거 나온다.
천상의 왕국.
말라이. 왠지 갱플이 이렐리아로 진화할 것 같은 맞구만. 아, 이렐리아 너무 너무 세. 이렐리아 미친놈. 16렙 돼도 이길 것 같다는
어둠이 몰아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각이 들지 않아. 오, 이건다.
주시고
난 이레를 막는 사나이 이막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레라 너네 팀 진다.
제압되었습니다.
완벽한 인간은 없다. 하지만 난 인간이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벼운 죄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라딘만
어? 귀여워. 얘네 싸웠나봐.
소환사.
아, 이겼다.
플래시까지. 플래시는 안 써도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Double kill! 야, 게임 끝났다. 칼리스타 3kill? 끝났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어. 죽어! 다해는 안돼, 스킬 세트이 그냥.
학살 중입니다.
고용. 라인 살살 녹는다. 라살녹! 넌 대포 경험치도 먹지 마. 죽어. 플래시 죽어 죽어 그냥. 안 죽나? 아 진짜 약하네 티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이? 자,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라. 죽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어. 죽어. 그냥 죽어. 고구마 하나 사고 핑와도 하나 사지 뭐. 요거 블루 레드 다 챙기는 동선 짜죠 한번. 블루랑 레드 다 챙기는 동선. 쌍법 동선. 아 너무 좋고요.
적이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아니 왜, 아니 왜 자헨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왜 자헨이, 아니 자헨이 여기 왜 와? 아 근데 이거 쌍법 동선 좋았는데. 아니 자헨이 튀어나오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어때네 킬각 아름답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야 아야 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 뭐야 왜 어시도 안 들어와 있냐? 날 봐주는 이게 왜 없지? 야, 용, 와 이거 사용 먹힌다고 얘들아? 이거 사용 준다고 얘들아? 간중 간중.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내가 실명 넣었어, 얘들아. 아, 제발 죽여! 빨리 죽여, 얘를! 빨리 못 죽이냐. 잘만한가? 아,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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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케이! <laughs> 요, 피가 없는데, 다? 뺄 리도 없는데? 좀 되나? 피흡이 되나? 아, 피흡 되나요? 피흡 되나요? 칼리스타 궁! 칼리스타 군! 피흡이, 아, 됩니다, 됩니다. 하지만 그 힘에 애니비아가 참을 수 있을까요? 탱을, 되네요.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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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Mid 누가 받아야 돼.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적 더블 킬.
에. 뭐야? 다 죽었냐? 이것도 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왜 내 뒤에 있어? 왜 내, 이거 두 명이서 맞아, 그거? <laughs> 두 명이서 맞냐? 궁금해서 그냥. 뺏겼다! 뺏겼다! <laughs> 야, 이거 뺏길 줄 알았는데 이거 안 뺏기네? 야, 가다가 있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과연? 쏘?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안 된다. 상대는 육안을 가졌어. 요거, 요거, 요거. 요건데? 애들 요거 가는데?
소란을 피워보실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내가 두 명 끌었다. 얘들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루브 봉인의 규칙 제6항. 평화를 어지럽히면 나랑
왜 안 해, 이거? 내가 위험해지는데?
다들 디스코볼에 주목.
아, 나 이거 안 돼? 이거 다 못 죽이니, 내가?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좀 빠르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자연 10kill 먹었네? 자연 언제 10kill 먹었대? 어!
소환사 한 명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대박팀이야, 대박팀. 질 사람이 없다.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7연패? 그냥 레전드. 못한 판이 하나도 없어, 난. 진짜로.